네, 안녕하세요. 인터뷰 응원단장을 만나다 대한민국 최고의 응원단장 김주일 응원단장님을 다시 한 번 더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약속도 없이 어쩐 일이세요?
아유, 어쩐 일이긴요. 지난번 저희 인터뷰 영상이 반응이 너무 좋았던 거 알고 계시죠?
헐, 진짜요? 대박. 아, 당연하지. 내가 나왔으니까 반응이 후끈후끈하지.
그래서 팬분들께서 김주일 단장님 한 번만 더 모셔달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무작정 찾아왔습니다.
아, 그렇다고 약속도 없이 찾아오시면 어떻게 합니까?
아유, 죄송합니다. 아니, 그나저나 드디어 관중 입장이 재개가 됐다고 하는데요.
아, 그렇죠. 저번 일요일 26일을 시작으로 드디어 관중분들께서 KT 위즈파크에 입장하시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그러면 저번에 열심히 홍보하셨던 언택트 라이브 응원전은 어떻게 되는 거죠? 설마 사라지는 건가요?
아, 아닙니다. 관중 입장을 해도 KT 위즈만의 언택트 라이브 응원은 계속됩니다. 바뀌는 점은 제가 스카이박스로 이동한다는 점 한 가지뿐입니다. 제가 그곳에서 경기장에 계신 분만 아니라 줌에 접속하신 분들까지 다 함께 이끌어 나가며 응원도 하고 다양한 이벤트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왠지 오늘도 좀 광고 같았는데 방금 전에 또 불 꺼지지 않았었나요?
예? 아니에요. 약속도 안 하고 오셨잖아요.
아, 뭐 그렇죠. 죄송합니다. 아니, 그나저나 왜 스카이박스로 이동을 하신 거죠?
일단 제가 마스크를 쓰고 있더라도 응원 단상에서 응원을 하면은 관중분들과 접촉을 또 혹시나 하는 그 마음이 있고, 제가 응원 단상에 서 있으면은 관중분들이 저를 보고 응원을 더 따라오고 싶잖아요. 저도 더 유도하고 싶고, 그래서 제가 스카이박스로 이동을 해서 응원을 하는 겁니다.
아, 단장님이 단상에 안 계시면 응원단상이 너무 허전하진 않을까요?
아닙니다. 일단 저는 응원 단상이 없고 스카이박스에 있지만 제 목소리가 구장 내 스피커를 통해서 다 크게 전달되고요. 응원 단상에는 대한민국 최고의 치어리더 레이디즈와 전 세계 최고의 캐릭터 빅토리가 관중분들과 함께합니다.
아, 그렇다면 혹시 응원 방식에도 좀 변화가 있을까요?
아주 조금의 변화가 있습니다. 육성 응원을 자제하는 대신 박수와 타올을 이용하여 kt 위즈의 응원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그렇죠. 아, 박자 딱딱 맞아. 잘한다.
아, 뭘 보라는 거죠? 단장님 지금 뭐 보이세요?
지난 일요일에 보여준 kt wiz 팬분들의 질서 있는 응원 모습은 다른 팀들의 모범이 될 만한 아주 훌륭한 모습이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대단한데요?
자, 그렇죠? 그럼 두 번째로 줌을 통해 언택트 라이브 응원 이벤트에 참여한 팬분들의 모습도 봐보실까요?
풀세터요.
아, 뭘 보라는.
아주 잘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줌에 접속한 팬들과 야구장에 오신 관중분들이 함께하는 이벤트 보실까요?
풍성, 풍성, 그렇죠. 그렇죠. 아, 박자 딱딱 맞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경기 승리 시 진행되는 언택트 하이파이브와 수훈 선수와 1대1로 진행되는 인터뷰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도 손 내밀어 주세요. 승리 하이파이브.
아, 김빈 선수 요즘은 컨디션 많이 좋아지셨는지 궁금합니다.
좋아지고 있습니다. 많이 연습해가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 나 오늘 또 속은 것 같은데. 예, 불 꺼, 불 켜. 어? 다음 주사 뭐야? 내가 해볼게.
이벤트에 참여한 팬들이 인터뷰 영상을 찍어
내가 할 거야. 아, 그 인터뷰, 팬 인터뷰요. 제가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그건 제가 해야 나옵니다. 함께 보실까요?
황재균 선수의 홈런을 보고 팬이 되었습니다. 주일 단장님의 열정, 치어리더의 댄스, KT의 마스코트 갓돌이와 갓빅 너무너무 좋아요. 어디서든 KT 야구 응원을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저번에는 고깃집에서도 해봤어요.
It has been such a wonderful experience. I've been on several home games, in the Zoom, in the 응원전. I think it's a very great experience for the international fans, and it's such a great feeling to be on the same platform. So I really do hope they keep this 응원전 throughout this season and probably the next few seasons.
언택트 라이브 응원전에서 가장 기뻤던 일은 이 응원 타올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KT 위즈를 응원하겠습니다. KT 위즈 화이팅!
KT 위즈 화이팅!
KT 위즈 화이팅!
kt wiz semangat!
KT 위즈 화이팅!
팬 여러분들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는 항상 여러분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거 뭐 다 광고인 거 알고 있는데 단장님 마지막으로 언택트 라이브 홍보 시원하게 한번 해주세요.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저희 KT위즈가 이렇게 알차게 팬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언택트 라이브 응원에 접속을 안 해보셨나요? 아직도 위즈파크에 안 오셨나요? 절대 후회 안 하십니다. 지금 바로 야구 티켓 예매해주세요. 야구장에 못 오는 날에는 줌을 통해 언택트 라이브 응원에 접속해주세요. 줌에 접속해주신 팬과 야구장에 오신 팬분들 모두를 만족시키는 KT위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T위즈 응원단장 김주일이었습니다.
네, kt wiz 아나운서 박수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kt wiz 화이팅!
화이팅!
예!